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시라노에서 시라노 역과 프로듀싱을 맡았던 뮤지컬 배우 류정한입니다. Timeless 뮤지컬 로맨스 시라노가 2월 23일 드디어 개봉을 한다고 합니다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영화인데요. 오만과 편견, 어톤먼트 같은 아주 명작을 연출한 조 라이트 감독이 또 연출을 맡았다고 해서 정말로 기대가 되는 영화입니다. 예고편을 짧게 보긴 했는데요. 정말 아름다운 예술작품 한 편을 보는 듯한 그런 강렬한 인상을 받았습니다. 세 남녀의 엇갈린 사랑 이야기가 시라노에서는 어떻게 표현이 될지 벌써부터 기대되고 설레는데요. 뮤지컬을 사랑하고 아끼시는 시라노 뮤지컬을 사랑하셨던 많은 분들도 이번 영화를 보면서 그 뮤지컬과는 다른 음악이 비교하는 맛도 되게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정말 뮤지컬 팬으로서, 영화 팬으로서 정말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. Timeless 뮤지컬 로맨스 시라노 2월 23일 꼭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Cyrano? Are you in love?
Yes, but the world will never accept someone like me and a tall, beautiful woman.
Yesterday, I realized that I was in love. Please make him write to me.
I am a poet. I will make you eloquent while you make me handsome.
Why are you helping me? Do you love her?